아, 이 선수 눈여겨볼 만하다.
하도권.
연기 호흡을 맞춰보고 싶다.
하도권.
도건이 형 미안해.
<laughs> 릴레이 인터뷰로 또.
하도권.
<laughs>
내가 왔다.
하도권.
자세 내가 왔다.
내가 왔다.
아, 투수 맞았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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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하도권 기절.
하도권 기절. 하도권 인고. 촬영하다가 집중해서 빡 해야지 하면은 배터리 갈고 갈게요.
<laughs> 그러면 한번 질문을 이어볼까요?
네.
뭐 그렇게 서울예대까지 가신 건가요?
뭐였죠? <laughs> 이게 방송이구나.
네, 인터미션의 배우 김기무님, 그리고 공놀이야 배우 서호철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요즘 잘 지내고 계신가요?
네, 그냥 놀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
그럼 우리 한스타로 삼행시를 한번.
예. 이렇게 기습으로 갑자기 아까 얘기 안 하시던 거.
한, <laughs>
예, 한없이 놀고 있습니다.
스,
아, 스스럼 없이 놀고 있습니다.
타.
아, 타향살이 정말 힘드네요.
<laughs> 그래도 하셨어. <laughs> 실패인데요?
준비하고 있었지.
<laughs> 그럼 우리 김기무님께도 한번. 한,
한 번 보면 잊을 수 없는
스,
스페셜한 연예인 야구 HANSTAR 연예인 야구.
타.
타도하자 코로나.
코로나. <laughs>
이게 더 좋은 것 같아.
아니, 원래 사실 먼저 오셔서 제가 말씀을 <laughs> 드렸거든요.
이미 준비했죠? 다 외웠어. 너무 늦게 오고.
근데 급으로 이제.
아니 그것만 들었어요. 못했어야 재밌는 건데 참.
아, 맞아. <laughs> 두 분이 스토브리그에 같이 출연하셨잖아요. 원래 그 전에도 친분이 있으셨나요?
저희는 이제 스토브리그에서 만났어요. 원래 이제 무대에서 활동을 같이 하고 있었는데 같이 볼 기회가 없었죠. 그리고 스토브리그에서 만나서 이제 돈독하게 친해졌죠.
돈독한가요 저희?
아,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. 저는 돈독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두 분이 어떻게 캐스팅이 되셨는지 비화도 좀 궁금해요.
선수 출신이에요 제가. 그래서 아마 그게 좀 한몫하지 않았나. 스카우트 팀의 차장 역할인데 깡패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좀 무서운 사람이었으면 좋겠다. 막 나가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. 아마 제가 그런 역할들을 하도 많이 해서.
저도 이제 감독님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야구도 하시고 그래서 이제 캐스팅을 하게 됐다. 그래서 아, 예, 감독님 저 서드랑 포수 보고 있어요. 감독님이 그러시더라고. 지금 서호철 씨가 지금 선수할 라인 아니잖아요. <laughs> 역할이지만.
저는 제가 왜 선수가 아니라 스카우트 팀이죠? 그랬더니 김기무 선배님이 선수로 나올 정도의 나이는 아니신 것 같고, 그리고 외모도 지금은 선수는 좀 아닌 것 같고요. 근데 거기 그 선수 출신으로 나왔던 강두기 역을 했던 하도권 배우가 저보다 형이에요.
오. 강두기 선수 얘기가 나와서 우리 하도권 선수를 폼을 직접 알려주셨다고 하더라고요.
네, 제가 한 2회 정도 약 3시간씩, 네, 3시간씩 2회 정도 진짜 마운드 위에서 하는 루틴들, 뭐 이런 습관들, 이런 것들을 이제 촬영할 때 써먹을 수 있는 것 위주로 가르쳐줬죠.
<laughs> 3시간.
네. 그래서 실전에서는 그닥 발휘하지 못했다는 그 얘기를 지금 많이 듣고 있습니다. 하도권 배우가 공놀이야 팀 소속이잖아요.
네, 제가 이제 픽업을 했죠.
예, 그 공놀이야 팀의 그 HANSTAR 연예인리그 첫 게임을 또 본방사수를 했는데요.
네.
두 눈을 질끈 감고 있었어요, 저는.
네.
하도권 선수가 보면 울 것 같은데.
아, 보라 그러세요.
아이, 뭐 저희 돈독해요, 다들.
근데 직접 그 공놀이야로 캐스팅을 하셨잖아요.
네. 근데 운동신경이 너무나 좋고 너무 열심히 하는 친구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뭐 앞으로 잘할 거라고 봐요.
어.
큰일 났다고 저한테 카톡했잖아요.
어?
큰일 났다고. 근데 첫 게임 하자마자 저한테
그렇지.
<laughs> 어떡해.
카톡, 야, 기무야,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.
아, 받아봐 그 공을 그 현장에서. <laughs>
딱 나왔으면 내가 이 정도까지 안 하는데 우리가.
그렇지. 나왔으면 차라리 감싸줬지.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.
아, 그럼 좀 풀어주세요.
안 좋은 얘기 다 해드릴게요.
<laughs> 전 모르니까. 아, 근데 왜 김기무 선수는 캐스팅을 안 하시고?
했죠. 저희 첫 리딩 끝나고 저기 불렀는데 인터미션으로 가더라고요. 저랑 돈독하다고 생각하질 않아요. <laughs>
인터미션이 회식이 많아요.
네.
더그아웃 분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.
네. 홍서범 단장님의 모토는 즐겁게 놀자. 그래서 놀이야잖아요. 그 불놀이야라는 그에서 따와서
그럼 불놀이야 한번.
저녁 노을 지고 <laughs>
<laughs> 발성이.
시키지 마세요.
<laughs> 왜요?
시키지 마세요.
아예 그런 거.
하니까.
예. 마다를 못해요 저는.
그래요? 그러면 또 뭘 시켜볼까요?
춤을 추.
<laughs> 뮤지컬 배우셨잖아요. 질 수 없죠.
우리나라 뮤지컬 배우 중에 저는 대극장 뮤지컬 그냥 한 10편 이상 했거든요. 노래를 한 번도 완창을 한 적이 없어요. 합창을 할 때도 막 이렇게 뭐가 있는데 그래서 아! 이렇게 하고 빠지는 거?
비명 아닌가요?
<laughs> 네, 뭐 이런 거. 네? 네.
<laughs> 그래서 어깨 부상으로 또 일루수 보신다고.
뭐 보시다시피 지금은 체형이 거의 포수 내지는 1루수에 특화되어 있는 체형이라, 예전에 사실 제가 유격수였거든요. 예전에 요만했어요, 진짜.
아, 그건 제가 봤어요 사진. 젊었을 때 사진 봤어요.
정말요?
인터넷에 검색 이렇게 하면은, 김기무 하면은 예전 거 보면은 이렇게 마른 사진들 많아요. 한번 보여주시죠.
아, 진짜죠? 예.
와, 진짜 많아요.
이게 방송이구나.
극 중에서 같이 호흡도 맞추셨잖아요. 재밌는 에피소드나 뭐 애드리브 같은 것도 있었을까요?
서영주 포수하고 많이 싸워가지고.
나랑 있었던 얘기를 하랬더니 첫 촬영 날인데 그날 형하고 저랑 이제 싸우는
아, 그거였구나.
말싸움을 하는 그날이 이제 첫 촬영 날이었는데 한없이 막 할 땐 정말 막 잘하거든요. 어디서 삐 이렇게 했죠. 그러다가 형이 일어나서 막 하면은 제가 벌떡 일어나서 뭐야 뭐 이러게 되는데 그냥 일어나기 좀 뭐해서 앞에 있던 앞접시를 들고 이렇게 일어났어요. 근데 제가 잠깐 봤는데 형이
봤어요. <laughs> 방금 뭐였죠?
쫄았죠.
<laughs> 혹시 100m 몇 초 정도 나오세요?
예전에 저 운동할 때 저는 11초 플랫이었어요.
제가 12.5.
오, 저희가 이제 경기를 하면은 게임들도 진행을 할 거거든요. 이제 요번에 만약 경기를 하면 도루왕.
네.
그래서 이제 경품도 있고.
그럼 저희가 경품 주는 역할을 할게요.
그렇죠. 네, 좋다고.
<laughs>
뭐 이런 거 있어요. 좀 편하게 앉아서 할 수 있는 윷놀이 같은 거.
윤
네.
100m 몇 초 뛰세요?
저 한 16초?
아니 잠깐만, 진짜 궁금한 게 갑자기 100m 몇 초 뛰냐고 하면 항상 자기가 몇 초라고 해요.
네.
언제 재봤어요?
저 고등학교 때.
그러니까 고등학교 몇 년 지났어요?
<laughs>
정확히 말씀하세요. 몇 년 지났어요?
몇 년 지나셨죠?
고등학교 졸업한 지요?
극한 직업에도 나오시고 스토브리그에도 나오시고 흥행 보증표이신가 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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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하세요.
<laughs> 아까 flex.
예.
도건이 형 어딨어요?
<laughs> 같이 한번.
도건아!
<laughs> 여기서
한번 나와.
아, 이런.
딱 걸어 나오면은 야.
공놀이야 내가 왔다.
하도권 선수 여기 계신 것 같아요.
예.
<laughs> 오늘 특별 출연.
여기 계속 하나 띄워주세요. 여기. 네. 내가 왔다 이걸로.
<laughs> 두 분이 배우시니까 연기 지망생들한테 몇 가지 질문들을 받아왔어요.
내가 왔다.
두 분 다 기획사가 있으시잖아요.
네.
기획사를 고르는 팁이 있다면?
연예인이 되고 싶은 건지 배우가 되고 싶은 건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기획사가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의 어떤 그 선택의 폭이 좀 확실히 틀려요. 우선은 저는 아직 어린 친구들이라면 뭐 기획사보다는 뭐 연극이라든가 무대를 그런 것들로 자기 연기를 먼저 좀 다듬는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게 나을 거라는 생각을, 이 사람의 연기력 또는 뭐 그동안 밟아왔던 어떤 탄탄한 내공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있을 때 더 좋은 회사를 만날 수 있다고 보거든요.
이제 제일 공감이 같이 가는 부분은 자기가 정말로 무엇을 할 것인지 그걸 먼저 충분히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한 다음에 회사가 나를 찾아오게 만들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오.
그러기 위해서는 뭐 배우라면 연기를 당연히 잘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본질을 먼저 잃지 않고 그것을 노력하고 있다면은 어디선가 분명히 보이거든요. 네, 그랬을 때 더 좋은 조건으로 그들이 찾아오게 만들어서. 예.
그럼 연예인과 배우의 차이점이 뭐예요?
대학교 1학년 때 교수님이 해주신 말씀인데 그 수업 잘 안 들었는데 그 말은 너무 귀에 박혀가지고, 이게 한자잖아요. 근데 배자가 이 사람인자에 아닐 비자가 섞여 있는 게 이 배우배예요. 그래서 그만큼 힘든 일이다. 사람이 아닐 정도의 그런 힘든 일이다. 저는 아직은 연기를 하는 기술자라 그래서 저한테는 제가 배우라는 말을 잘 안 쓰거든요. 근데 이제 연예인이라 하면은 어떤 탤런트? 예, 재능 있는. 예.
네, 이게 회사에서 이제 소속 배우를 찾기 위해서 간혹 이제 오디션을 할 때는 그분의 기술을 보진 않아요.
아, 그러면은 아.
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지. 필요한 것도 있다면 이런 건 우리가 이런 걸 가르쳐주면 되겠다. 아, 이걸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근데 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?
네.
를 사실 가장 많이 보죠. 왜냐면 그 인물 자체가 캐릭터니까 이제는. 진솔함이 가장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근데 두 분은 이제 떨리시지는 않으시잖아요, 카메라 앞에서.
아, 떨려요. 지금 되게 떨고 있어요. 떨어서 잘 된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떠는 것 자체가 욕심이거든요. 내가 더 잘해야지라는 자꾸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는 그 욕심만큼 안 되니까 자꾸 이제 긴장이 되고 그래서 떠는 거거든요. 그 내가 가진 게 요만큼밖에 없으면 그걸 최선을 보여주는 게 그냥, 예, 단데 그 이상을 자꾸 하려고 그러니까 그러려면 오디션 보기 전에 미리 이만큼 준비하던지 떨지 않게. 근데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진 게 여기면 여기까지밖에 최선을 다하는, 여기까지는 최선을 다하고, 그래서 오디션 나올 때 저는 항상 좀 재밌게 하고 기분 좋게 나오는 편이에요.
근데 그 카메라 앞이 아니더라도 이제 어렵잖아요.
네.
왜 심사위원이라고 해야 될까요?
떨어도 떨어지고 안 떨어도 떨어지더라고요. 네.
172군데를 돌아다녔더라고요, 1년 동안에. 근데 연락이 온 게 오디션 보러 오세요, 됐어요가 아니라 오디션 보러 오세요라고 연락이 온 게 13군데인가 4군데였어요. 그리고 나서 하나가 됐어요. 그 너무 힘들고 속상해갖고 어느 날은 이제 영화 하시는 분들하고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이제 근데 이제 그 선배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너 그거 되게 많이 연락 온 거야. 하지마! 하지마! 연기하지마! <laughs> 공부해!
아, 이 선수 눈여겨볼 만하다. 이런 선수도 있을까요?
하도권.
배우분들도 많으시니까 연기 호흡을 맞춰보고 싶다 이런.
네. 하도권.
도건이 형 미안해.
그럼 릴레이 인터뷰로 또 지목해 주실 만한 선수가 있다면?
하도권. <laughs>
내가 왔다.
이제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야구 미니 게임이 있어요.
예.
요즘 경기를 못 하니까.
네, 네. 이거 리그 점수에 들어가는 건가요? 하도권.
자세 내가 왔다.
내가 왔다.
내가 왔다.
공을 두 개를 던지는 게 어딨어요?
투수 맞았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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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기절. 하도권 기절.
하도권 기절.
하도권 기절.
119 불러주세요. 하도권 인고!
아, 무슨 진짜 야구 게임 한 번 한 것 같네 이거.
<laughs> 숨차신 것 같아요.
빨리 코로나가 퇴치돼서 즐거운 야구 할 수 있도록, 예, 그리고 저희도 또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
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. 조금이라도 편하게 쉬는 시간에 아주 재밌는 모습을 요만큼이라도 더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.
아까 앞머리시라고.
여기 자꾸 이거 안 찌를까봐. <laughs> 감사합니다.